아직 안 자요? 어떤 내용이죠? 내일 아침 메뉴보다 더 머리 아픈 일인 것처럼 들리는데요. 알았어요. 안 웃을게요. 그럼 이제 말해줄 수 있나요? 고독이요? 고독이 두려운가요? 가끔씩 고독해지면 마음을 가라앉히고 자신을 바로 볼 수 있죠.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소중함을 느낄 수도 있고요. 우리 함께 여행 간 지도 상당히 오래되지 않았나요? 우리 같이 그 여행 잡지에서 본 그 도시 기억나요? 세계에서 가장 고독한 도시라는 퍼스요. 그게 원흉인 것 같군요. 퍼스는 서해안과 사막에 막혀 주변 2,000km 안에는 다른 도시가 없어요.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고독한 도시라고 불리죠. 이번 바쁜 일이 끝나면 당신에게는 아마도 주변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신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필요할지도 모르겠네요. 나한테 당신과 함께할 행운이 있을까요? 네, 나도 그 도시에 흥미가 많거든요. 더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여행을 간다는 거죠. 그리고 마가렛 리버에 있는 나무 잔교도요. 우리 같이 그 위를 산책할 수도 있어요. 여행을 떠나기 전에 아주 중요한 일이 하나 있어요. 음, 잘 자고 체력을 회복해서 내일의 업무에 임하는 거예요. 여행 관련 준비는 나한테 맡겨줘요. 잘 자요.